시사평론가 장예찬입니다. 오늘의 팩트, 오세라비 작가와 함께 확인해보는 여성계와 이재명 후보의 이해가 되지 않는 커넥션.
네.
그러니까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이, 이재명 후보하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그 형수님을 향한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할 쌍욕들.
<laughs> 음. 네. 네.
우리가 아무리 유튜브를 한다고 하지만 여기서 그 욕을 재현했다가는 바로 노란 딱지 붙고 이 징계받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음.
그런 엄청난 이 쌍욕을 아무리 뭐 가정사가 복잡한 게 있다고 해도 형수님에게 퍼부은 게 사실 뭐 그 녹취록 조회수가 유튜브에서 수백만이 넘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런 사람인데 왜 더불어민주당의 여성계 출신 의원들이나 수많은 여성 시민단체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을 하는 것인가?
예. 음.
지금 10월까지 뭐 한 3만 명 정도의 여성계 인사들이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했고요.
네. 네.
이재명 후보 선거 캠프에 남인순 의원, 권인숙 의원 등 소위 말하는 여성계 거두들이 다 참여를 하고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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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로.
예.
그런데 이 사람들 박원순 전 시장 성추행 사건에서 피해자 편이 아니라 이걸 뭐 피해 호소인 운운하면서 철저하게 박원순 시장 편들었던 사람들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기들 평소에는 피해자 중심주의 이야기하다가 박 전 시장 같은 민주당 핵심이 연루되니까 피해자 중심주의가 아니라 피해자 호소인주의를 했던 두 얼굴의 페미니스트들인데, 이렇게 많은 이 여성계 인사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게 정말 이재명 후보가 여성 친화적이어서가 아니라 다른 어떤 권력과의 유착관계 때문이라고 보는 게 맞는 건가요, 작가님?
음. 예. 네. 예. 예. 네. 네. 당연하죠. 그게 뭐 우리 쉽게 말해서 그냥 빨대를 꼽은 거예요.
빨대를?
<laughs> 그것도 왕빨대, 왕빨대 그냥 확 꼽은 거예요.
네네. 왕빨대? 네.
왜냐면은 제가 이제 이렇게 지역 활동을 하는 이제 여러 단체들이 있잖아요. 단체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 민주당 계열이 되게 많아요.
네. 시민단체나 이런 곳에서.
여성들이.
네.
그래서 막 가끔씩 물어보죠. 아니, 그 이재명 지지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러더니, 아, 우리가 예산도 받고 뭐 이재명이 그렇다 하더라도 민주당 아니냐. 이유가 그 민주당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지할 수밖에 없다. 그 결과적으로 이제 예산이 걸려 있는 거. 왜냐하면은 뭐 운영 지원금이나 보조금 같은 걸 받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돈이다. 이거는 돈과 권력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만큼 민주당 정권이 계속 계승이 되어야만, 연장이 되어야만 지금 각종 시민단체 그리고 여성계 여성 시민단체로 쏟아지고 있는 엄청난 지원금, 그게 다 국민 세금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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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네,
그 세금들이 그대로 계속 이어질 것이다라는 기대 때문에 여성계 인사들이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 요즘 오세훈 시장이 잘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2019년, 2020년, 2021년까지 쭉 그거 서울시만 하더라도 페미니 단체에게 들어가는 이게 보조금을 보면은 굉장히 1년에 뭐 막 10억 막 이런 식으로 이게 돈이 수십억 단위가 나가요.
한 단체에게, 한 단체에게.
서울만, 서울만, 서울에만.
네, 네.
그 안에 이제 막 쭉 50개, 60개 단체가 쭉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 오세훈 시장이 잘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돈과 이게 금권 정치라 그래요, 저는.
금권 정치, 네.
예, 돈과 권력이 이렇게 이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그 권인숙, 남인순, 사실은 제가 유승희 의원도 거기 들어가 있는데 전 의원도 사실은 제가 여성운동을 초창기 할 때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아, 같이 함께 했던, 네, 멤버들, 네.
예, 예, 함께 다 했던 사람들이고 사실은 내가 그때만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뭐 그렇게 삼선이 되고 그럴 줄 몰랐죠. 예. 근데 그렇게 어쨌든 평생을 여성 인권 운동을 하고 여성 운동을 하고 특히나 또 남인순 같은 경우에는 그 성폭력 특별법, 뭐 성폭력 피해자 보호법 이런 거를 자신이 이제 그거를 그 입법할 때 엄청나게 이게 활동을 많이 했던 사람이에요.
네, 네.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는 가서 이재명을 돕는다? 너무 이거는 선택적이다. 너무나 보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그리고 이제 형수 쌍욕 문제뿐만이 아니라 김부선 씨 여배우와의 스캔들 문제도 있는 것이고 또 김사랑 씨 정신병원 강제 입원 의혹까지도 있고 좀 보면 유독 이재명 후보와 연관된 사건에서 피해자임을 주장하는 분들이 또 공교롭게도 여성인 경우가 참 많아요.
음, 음, 음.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예, 예.
김부선 씨, 김사랑 씨 마찬가지로 사건이 어떻게 입증됐는지는 차치하고서라도 이런 의혹이 불거지면 보통 만약 국민의힘 후보가 또는 보수 정당의 정치인이 특정 여배우와 몇 년째 해결되지 않는 스캔들이 불거지고 그리고 이 한 여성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고 형수에게 어마어마한 쌍욕을 한 가정사 이유를 떠나서 사실이 공개됐다면 여성계가 엄청나게 들고 일어나지 않았겠습니까?
예. 음, 그렇죠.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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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들고 나니까 완전 매장이죠.
사회적으로 매장시켰겠죠.
예, 완전 매장이죠. 예, 예.
그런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멀쩡하게 집권 여당 대통령 후보가 됐고,
예. 근데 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 지금 세계 큰 것만 해도 트리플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아무 얘기를 하지 않는 거예요.
문제 제기를 안 한다는 거죠.
침묵하고 있는 거예요. 김사랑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도 또 만난 적이 있는데 그런 여성 인권, 완전 여성 인권 침해잖아요. 어?
유린을 한 거죠, 인권을.
예.
네.
길 가다가 그러면은 그게 그 당시 경기도지사였나? 이재명이?
정확하게 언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김사랑 씨가 문제 제기를 한 건 성남시장이고 이제 정신병원에 감금당할 때는 경기도지사였어요.
네. 네. 입원이 된 건, 네. 경기도지사, 네.
예. 그럼 본인이 그러면은 뭐 책임자로서 분명한 여기에 어떤 그런 그 책임 의식이 있어야죠. 물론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뭐 자기는 아니다. 경찰이 강압 수사를 했다라는 식으로 했는데, 근데 그 경찰도 아무도 처벌을 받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김사랑 씨가 계속 억울한 호소를 하는 거예요. 응? 길 가다가 그냥 납치당하다시피 끌려간 거거든요.
되게 무서운 일이죠, 그렇죠?
정신병원에. 네.
공권력에 의해서 우리가 그냥 길 걷다가 나도 납치돼서 정신병원 감금될지도 모른다는 건 한국 사회에선 참 요즘 상상하기 힘든 일인데, 그런데 이 많은 시민단체들과 여성단체들이 결국 금권 정치, 이 정부에서 나오는, 지자체에서 나오는 세금 때문에, 지원금 때문에 민주당 편을 들고 있다.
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오세라비 작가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세훈 시장이 시민단체로 들어가는 예산을 관리감독 강화하고 있으니까 이게 막 더불어민주당 시의회부터 시작해서 다 들고 뒤집고 일어서잖아요.
네. 그렇죠. 당연히 저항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한 저항이 이렇게 무서운 걸 보면서 그동안 이 사람들이 사실은 곳곳에서 다 더불어민주당 선거운동원 역할을 했겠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완전히 생계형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만났던 그 지역에서 활동하는 그 여성들도 당장 돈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가 민주당으로부터 돈을 지원을 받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이재명을 지지해야 된다. 이유가 그거예요.
이재명이 더 여성 친화적이어서가 아니라.
네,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리고 여자 대학교에 그 에브리타임이라고 있잖아요.
네, 네, 네.
아시잖아요. 예. 그리고 거기도 보면은 이렇게 쭉 그거를 좀 제가 좀 가끔씩 이렇게 보는데 이재명을 지지하는 여자 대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왜 지지를 하느냐?
네, 네.
민주당이기 때문에 지지한다. 그래서 그러면은 윤석열은 뭐 쩍벌. 그다음에 누구냐 그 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는 돼지 발정제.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그냥 쩍벌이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여대생들이 비판하는 이유가 다른 이유가 없는 거네요, 그냥.
예, 달리 이유가 없어.
네.
달리 이유가 없고 이
그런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스캔들, 욕설, 정신병원 강제 입원이 있지만 그건 그냥 묻고 넘어가고 민주당이니까 우리가 지지한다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잖아요.
예, 네, 네. 알고 있죠. 모르는 게 아니고 문제의식도 사실 있어요. 있지만은 민주당 후보니까 우리는 이재명을 지지한다. 그런데 윤석열은 이유가 그냥 쩍벌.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저는 양식 있고 어떤 그런 그 합리적이고 그런 우리 그 2030 남성 여성들은 저는 그 윤석열 후보를 많이 지지할 거라고 저는 믿어요. 네.
실제로 또 경선 이후에는 2030 지지율이 많이 상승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네. 네, 예, 예, 예.
네.
그리고 뭐 남자로서 그러면 다리를 벌리는 게 그거 당연한 건데 단지 이유가 쩍벌이라면은 사실은 뭐 얼마든지 우호적으로 저는 돌아설 수 있다고 보고 어떻게 진짜 여성으로서 그 정말 형수에 대한 그 쌍욕이나 사실 저 2007년부터 들었거든요. 그 테이프를 녹음 파일을. 깜짝 놀랐죠. 그거나 사실은 김부선 씨도 계속해서 자기가 그걸 주장하고 있잖아요. 사실임을. 그걸 알면서도 이재명을 지지한다는 거 사실은 이거는 명분도 쓰지 않고 그건 있을 수 없는 거죠.
근데 윤석열 후보 이제 공약을 보게 되면 시민단체로 들어가는 지원금 관리 감독을 강화한다는 게 또 청년 공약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 네, 그것도 참 중요한 건데 그걸 또 사람들이 또 좀 또 살짝 간과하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공약을 제대로 봐야죠.
그래서 요즘에 경선 끝나고 주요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윤석열 공약 재발견 다시 봤다는 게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노조의 고용 세습 전면 차단과 함께 이 시민단체 지원금 관리감독 강화에 대해서도 좀 주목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이게 필요한 거잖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게 다 국민 세금이기 때문이고 좋은 시민단체 활동 지원금으로 잘 쓰이면 아무 문제가 없겠습니다만 그게 아니라 무슨 금권 정치처럼 자기들 이 반정치 세력을 밀어주는 형태로 이 시민단체 지원금이 쓰이게 되는 건 당연히 막아야 되는 일이고, 제가 오세훈 서울시장 이번에 4.7 재보궐에서 당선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식사를 함께 한 적이 있어요.
필요하죠. 네, 네. 음, 음. 예. 음, 음. 네, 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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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소수의 인원들이 저녁 식사를 함께 했는데 자기가 들어와서 한 1, 2주 업무 파악해보니까 박원순 전 시장 때 시민단체들이 너무나 뿌리 깊이 조직적으로 들어와 있어서 파악하는 것도 힘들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예.
오죽하면 시장인데 파악하는 것, 이 시민단체가 어디까지 서울시정이 깊숙이 개입돼 있는지 파악하는 것부터가 너무 힘들다는 말을 토로하더라고요.
화가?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아마 지난 몇 개월 동안 그 파악 작업을 끝내고 이제는 관리감독 강화하겠다고 칼을 뽑아든 것 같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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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러한 어떤 효용, 서울시장 하나 바꾸니까 예산 낭비하는 시민단체들 많이 정리되는구나라는 정치적 효능감을 우리가 국민들에게 줄 필요가 반드시 있다는 생각이 들고, 여성계가 여성단체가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게 결코 이재명 후보의 어떤 철학이나 정책 공약이 여성 친화적이어서가 아니라 그 단체와의 어떤 유착관계, 이 세금 지원 때문이다라는 걸 분명히 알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음, 음, 그렇죠. 예. 네, 네.
한 가지만 더 질문하고 싶은데요.
네, 네. 네.
이재명 후보가 그동안은 이 남녀 관계도 계급의 일종의 계급이다, 이런 발언하면서 다양한 여성 공약, 또 여성계 친화적인 좀 어떻게 보면은 2대 남들이나 30대 남자들이나 2030 남자들이 볼 때 역차별이 아니냐는 그런 것들도 많이 제시를 했어요.
음, 네, 네. 음, 음, 음. 네, 네.
그러다가 최근에는 이 2030 지지율이 잘 안 나오니까 이거 페미 정책 가면 안 된다.
네. 어, 예.
문재인 정부가 페미 정부라서 2030에게 인기 없는 글이다, 인기 없는 정부다라는 글을 선대위 국회의원들한테 공유했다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노선을 조금 반페미 쪽으로 틀 것 같은데 이거 잘 될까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게 이제 바로 엊그제 예, 갑자기 이렇게 또 돌변을 했는데 사실은 무슨 2030이 무슨 어디 탁구공도 아니고 왜 2030을 계속 가지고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이랬다 저랬다.
그렇죠.
네.
말이 안 되죠. 그거는 2030에 대한 모독이고 그거는 2030의 자주성을 훼손하는 일이고 사실은 말을 갖다가 그렇게 무슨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분명한 철학을 가지고 여성과 남성 모두 공정하게 이 사회가 대우하겠다는 그런 형태에서 공약을 내야 되는데 그동안은 여성계 쪽으로 막 우악 하고 문재인 정부 기조에 발맞추다가 인기 좀 떨어지고 지지율 안 나오니까 이제는 또 반대로 와 가는 게 전혀 진정성 있는 행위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음, 예, 예, 네네, 예. 음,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뭐 얼마 전만 하더라도 남녀 관계를 계급이다 그러면서 여성 공약을 다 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도 그것도 다 거품 공약이에요.
실제로 뭐 진정성이 있는 공약이 아니라는 거죠.
예, 그것도 이미 내년부터 시행 중이거나 그리고 올 10월부터 이미 시행 중인 예, 예정에 들어가 있거나 다 그런 공약이에요.
그러니까 다 이미 통과돼서 시행된 걸 자기 공약인 것처럼 생색만 냈다는 거죠.
네. 그럼요. 그거 다 헛공약이에요.
네.
예.
그러다가 갑자기 또 노선 틀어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페미라서 인기 없으니까 우리는 반페미로 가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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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니까 예, 떨어지고 그리고 2030이 사실은 또 요즘에는 그 윤석열 후보 쪽으로 쏠리니까 이제 또다시 말을 또 바꾼 거죠.
근데 부랴부랴. 근데 여러분 잘 아셔야 될 게 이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이쪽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가는 사람은 나중에 자기한테 필요해지면 또 불리해지면 지금은 2030 뭐 이대남 이야기하다가도 또 180도 확 바꿀 수 있어요.
음. 네. 예. 음. 맞아요. 예.
그래서 너무 쉽게 이 노선을 오락가락하면서 뭐 언제는 뭐 남녀 계급이랬다가 언제는 또 아니다 이제 우리 이대남들 챙기자 했다가 하는 사람들 신뢰할 수 없다.
음. 음. 너무 많아요. 근데 그런 정치인들이.
네. 그렇죠. 네.
예. 국민의힘에도 많고요.
아, 그렇죠. 네. 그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예. <laughs> 많고.
그래서 당장 막 뭐 이 사이다 같은 발언이 아니라 하더라도 원칙을 분명하게 세우고 남자 여자 공정하게 대우하겠다.
음. 음. 맞아요. 네.
또 이대남들이 원하는 게 자기들 혜택 달라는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제발 좀 공정하게 공평하게 대우해달라는 겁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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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여성들도 또 당연히 공정해야지라고 또 합리적인 결정에 대해서는 고개를 끄덕이고 수용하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이 젠더 갈등, 남자와 여자의 갈등을 어떻게든 좀 줄이고 해소하는 게 정치인의 역할이지, 이 갈등을 막 불을 지펴가지고 누구 편 들었다가 또 누구 편 들었다가 갈등을 좀 확대시키는 건 올바른 정치인의 태도가 아니라는 생각.
네. 그렇죠. 음. 네. 네. 예. 그리고 일부러 싸움을 붙이는 경우도 많아요.
자기들의 어떤 지지를 획득하기 위해서.
네. 예. 그렇게 붙여서 결국은 이익을 얻겠다는 거죠. 그래서 저렇게 싸움을 붙여서 이익을 얻는 자가 누구냐? 그걸 우리가 봐야죠.
결과적으로는
예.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 정부 들어서 친페미니즘 정책을 하면서 계속해서 엄청나게 이 갈등을 일어났죠.
그 젠더 갈등이 되게 심화됐죠, 지난 4년 동안.
네, 네. 일어나고 결국은 이익을 본 사람들은 그 많은 여성단체들 예산도 받고 그렇죠. 자신들이 또 뭐 이렇게 진출하고 그렇죠.
권력에 대한 접근성도 강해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누가 과연 좀 뚝심 있게 갈등을 해소하려 하는지, 누가 이 갈등에 편승해서 손쉽게 인기를 얻으려고 하는지 여러분이 충분히 구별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음, 음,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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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의 팩트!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여성계, 여성단체들 결코 순수해 보이지 않는다.
네, 네.
팩트인 것 같고요.
금권 정치고 뭐 오직 이유가 민주당이었다?
돈 많이 준다. 네.
네, 그거죠.
그래서 반드시 정권 교체해서 이 시민단체로 흘러들어가는 막대한 예산과 지원금, 국민의 세금 <laughs> 전수조사해서 서울시가 하는 것 이상으로 윤석열 후보의 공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아, 전수조사 좀 합시다, 좀. 네, 네. 음, 음, 음,
시민단체 지원금 관리감독 대폭 강화. 국민의 세금이 어디에 쓰이는지 똑바로 감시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또 다음 시간 돌아와서 여러분과 함께 진실을 목도하면서 정권 교체를 위해서 싸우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